사실 정리 안 된 집에 가니까 눈에 띄는 것이 뭐냐면 곳곳에서 공간이 낭비되고 있는 거예요. 정리가 안 된 게 문제가 아니라 곳곳에서 부피로 인한 공간 낭비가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여기저기서 들어온 박스들이 자리만 차지하고 사용하지 않는 집기들이 전체 동선을 계속 막아버린 것이죠. 그래서 주방이 좁아 보이고 정리해도 하루 만에 다시 무너지는 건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정리 이십 년 외길 인생인 제가 수백 개의 주방을 직접 정리하면서 발견한 정리가 절대 유지되지 않는 진짜 이유와 부피부터 줄여야 하는 핵심 노하우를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원리만 이해하면 주방은 진짜로 다시는 쉽게 어질러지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홈스테이징 마스터 황수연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그 원리를 알려드릴게요. 부피 나가는 것 중에 집집마다 쟁여두고 사용하는 것이 일회용품들 많으시죠? 상자로 되어 있는 것들을 모아보면 주방 공간을 잡아먹는 원인이 됩니다. 자, 여기 일회용 비닐 장갑 여섯 개를 반으로 줄여보겠습니다. 먼저 상자 두 개를 뒤집은 후 상자를 열어주세요. 조심스럽게 비닐 장갑을 꺼내줍니다. 한쪽 뭉치를 펼쳐준 후 나머지를 합체해줍니다. 그럼 두 개의 뭉치가 하나가 되었죠? 상자에 들어갈 수 있게 접어주고 상자 하나에 합체된 비닐 장갑을 넣어줍니다. 자, 이렇게 두 개의 상자가 한 개로 줄어들었죠. 이렇게 여섯 개의 상자를 세 개의 상자로, 즉 절반으로 부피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실제 수납해 보면 공간이 여유가 생긴 것을 알 수 있어요. 오늘 영상에서 알려드린 것처럼 주방 정리는 결국 큰 변화가 아니라 작은 디테일을 얼마나 제대로 잡아내느냐에 달려 있어요. 집이 어질러지는 이유는 게으름도 아니고 공간만 좁아서도 아닙니다. 대부분은 보이지 않는 부피 과다가 동선을 무너뜨리고 구조를 어지럽히기 때문인데요. 정리 이십 년 동안 한 가지 확신하게 된 건 부피를 줄이면 공간이 살아나고 공간이 살아나면 정리는 유지되는 구조로 바뀐다는 사실입니다. 악마는 늘 디테일에 숨어 있다고 하잖아요. 오늘 알려드린 이 작은 디테일을 하나만 바꿔도 여러분의 주방은 정말로 어지러짐에서 벗어나기 시작할 거예요. 주방이 다시 숨쉬기 시작하는 그 변화를 꼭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 소통해요. 감사합니다.